띵동. 안녕하세요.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비 온 뒤에 날씨가 조금 쌀쌀하네요. 음, 오늘도 봉봉이와 예쁜 영상을 한번 만들어서 영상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들. 첫 번째 아이들은, 아, 요즘 아이들 입학 시즌이죠? 오늘도 아마 입학하는 데가 많을 거예요. 오늘은 아이들 모음집을 만들어 봤답니다. 귀엽죠? <laughs> 모자 쓴 아이, 이렇게 웃는 아이, 이렇게 뒷짐 짓고, <laughs> 아, 어려서 제, 어려서 머리하고 똑같네요. <laughs> 개구장이 아이, 아이고, 한껏 멋부린 아이, 이 아이, 아, 얘는 범생이처럼 생겼네요. 요 아이들 예쁘지요? 요 아이들 사이즈는 넓이는 팔, 그리고 높이는 십일 되는 아이예요. 십일 되는 아이들, 아, 사이즈도 그냥 무난하니 좋고, 아, 색감도 좋고 묵직해요. 다리도 깔끔하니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생겼답니다. 안정적으로 생긴 요 아이들. 아, 아이들 입학 시즌을 맞이하여 <laughs> 다육이 사다가 같이 이렇게 흙놀이 해보고 그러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요 아이들 모음집을 첫 번째 아이로 올려봤답니다. 요렇게 저는 요 노란색, 어, 파란색 톤에 가까운 아이, 하늘색 빛 톤이 나는 아이, 요렇게 두 개 요렇게 묶어봤고요. 요 아이랑 요 아이 커플 괜찮죠? 요 아이랑 요 아이 <laughs> 요 아이들도 커플로 이렇게 묶어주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이렇게 두 아이씩 이렇게 짝을 지어놨답니다. 커플입니다. 커플. 베스트 커플들. 요 아이 가격은 만 이천 원입니다. 여기 번호 매겨놨으니까 이렇게 번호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들 하나씩 입양해 가시기 바랍니다. 일 번 아이들이었습니다. 이 번 아이 가겠습니다. 이 번 아이. 요번에도 아, 저는 엄마하고 시집가는 딸 이렇게 묶어봤어요. 요거는 요렇게 세트로, 세트로 이만 사천 원. 세트로 이만 사천 원에 한번 드려보려고요. 아, 요렇게 딸 시집 보내는 복잡한 심경의 엄마 마음.
아, 시집 간다고 좋아하는 딸의 발그스레한 얼굴 예쁘죠? 요렇게 쌍으로 한번 엮어봤어요. 아, 키는, 넓이는 구, 그리고 키는 십 점 오, 그리고 요 분홍 색깔이 조금 더 커요. 요거는 수제다 보니까 아, 사이즈는 조금씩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 있는데 큰 차이는 없답니다. 아까 아이, 아기들하고 똑같은 디자인. 다리도 이쁘고 물빠짐도 좋고 안도 깔끔합니다. 요렇게 쌍으로, 요렇게 쌍으로 한번 들여가 보세요. <laughs> 정말 예쁘죠? 여기다가 시집가는 딸한테 이렇게 다육이 심어서 선물해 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laughs> 제가 <laughs> 엮어봤답니다. 이 번 아이였습니다. 삼 번 아이 가겠습니다. 와, 깨끗한, 아, 깨끗한 화병에 장미꽃이 심어져 있고, 여기는, 아, 정말 예쁘네요. 아, 장미꽃이, 아, 톤이 정말 깔끔하니 예쁘네요. 요거는, 어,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다나공방 화분. 아시죠, 다들? 바닥도 이렇게 안정적으로 깔끔하게 생겼고, 안도 이렇게 뻥 뚫어지니 깊답니다. 물빠짐도 좋고, 사이즈는, 아, 넓이는 구, 사각형이에요. 정사각형, 넓이는 구, 키는 십삼, 조금 큰 아이죠? 요 아이들은 개당 만 사천 원씩입니다. 개당 만 사천 원씩인데, 아, 요렇게 두 개 묶음 판매로 갔으면 좋겠어요. 요렇게 두 개 묶어 놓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고, 아, 여기다 뭘 심어서 이렇게 해놔도 정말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아, 뭘 심어줘야 이렇게 화, 확실히 다육이는 어떤 옷을 입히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확 틀려지더라고요. 저도 다육이를 심어보지만 옷을 어떤 옷을 입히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명품이 됐다가도 <laughs> 그런답니다. 게다가 예쁜 다육이 한번 심어보세요. 요거는 세트로 가, 세트로 보내드릴게요. 세트로 이렇게 세트로 이만 팔천 원. 세트로 이만 팔천 원에 아, 아이들을 보내겠습니다. 와, 예뻐요. 다나공방 화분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사 번 아이, 요번도 다나공방 아이, 다나공방 아이들이랍니다. 와, 꽃이, 아, 야생화인가요? 야생화? 화분에 뭘 심어놨는데 꽃이 흐드러지게 폈네요. 주황색, 노란색 꽃이 활짝 폈습니다.
개나리 꽃은 아닌 것 같고. <laughs> 아, 예쁘네요. 밑에는 밤색 계통에 위에는 살짝 이렇게 눈 내리듯 터치해준 느낌. 요 아이들도 다나공방 아이들. 넓이는 구, 키도 구, 구, 구구랍니다. 사각이라 키핑하기도 좋고, 아, 여기다 진짜 다나공방 애들이 아, 깔끔하고 이쁘네요. 요 아이들도 이렇게 두 마리 세트로, 세트로 이만 원. 가격도 좋고 괜찮지요. 빨강, 파랑 이렇게 노란 꽃, 주황색 꽃이 담겨져 있는 다나공방 아이들. 이 아이들은 개당 만 원, 두 개 이만 원 세트로 보내겠습니다. 오 번 아이 가겠습니다. 오 번 아이. 와, 화사하죠? 요것도 제가 이렇게 두 개, 두 개 이렇게 세트 모음집을 만들어 봤답니다. 이 아이들은 오래도록 사랑받은, 사랑, 아, 말이 또 엉겼네요. <laughs> 사랑받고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저도 이거 여기다가 다육이 심어놓은 지가 꽤 된 것 같은데 저는 여기다가 보스카나 심어놨거든요. 여기 작은 아이에다 보스카나 심어놓고 여기에다가는 잎장이 큰 아이를 심어놨는데 너무 예뻐요. 화사하니 그냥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아이랍니다. 요 큰 아이는 사이즈가 어, 넓이가 십, 가로 십, 세로, 아, 가로 십, 십일, 세로 십. 약, 약간 직사각형이에요. 약간, 약간 직사각형인데, 어, 바닥도 이렇게 깔끔하고 다리도 모양에 맞게 딱 안정적으로 튼실하게 만들어진 아이. 키는, 어, 키는 한 십 정도 돼, 십 되는 아이입니다. 십. 키 십. 딱 좋죠. 아, 요런 데다가는 희성금 심어도 예쁘고, 잎장이 큰 아이들 심어도 예쁘고, <laughs> 복대 있는 아이들 심어도 예쁘고, 다 예쁜 아이들. 요 아이는 개당 만 이천 원, 두 개 쌍으로 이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는 두 개 세트로 갑니다. 요 아이 팔 곱하기 구, 넓이가 팔, 높이는 구 되는 이 아이는 아, 두 개의 세트로 만 육천 원입니다. 팔천 원씩. 이 아이는 아, 뭘 심어놔도 이쁘고 오래 두고 보아도 화사한 아이들이랍니다. 저도 요 화분에 지금 몇 년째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 있답니다. 이 아이들 세트로, 오늘은 세트 구성이 <laughs> 많네요. 오늘은 세트로 내보냅니다. 이렇게 세트. 아, 꽃 모양 이쁩니다. 요 코사지 딱 붙여진 아이들도 이쁘고요. 이렇게 세트입니다.
육 번 아이 가겠습니다. 육 번 아이. 와, 레드, 블루. <laughs> 넓이가 십오, 키는 십일 되는 높은 아이예요. 키가, 키도 높고 안도 널찍하니 깊은 아이들. 다리도 요렇게, 와, 다리도 참 예쁘게 생겼네요. 물빠짐도 좋고 요렇게 그림이, 그림이 그려져 있는 아이들이랍니다. 색감 이쁘죠? 확실히 이렇게 보면은 다육이 화분이 참 호화찬란하네요. <laughs> 요 아이들은 입구도 넓어서, 아, 여기다가는 입장이 큰 아이들이나 합식해 주는 것도 좋고, 이거는 뭘 심어도 다 이쁠 것 같아요. 창 심어도 예쁘고 뭐든 다 받쳐주는 아이랍니다. 아우, 내 어깨가 흔들거리네. <laughs> 뭐든 다 받쳐주는 이 아이는 개당 만 육천 원입니다. 색깔은 이렇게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구분해서 불러주시면 제가 이렇게 엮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요 아이도 이렇게 쌍으로 심어서 키핑해 놓으면 참 이쁘, 이쁠 것 같아요. 요거 비슷한 디자인의 한 아이를 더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들. 아, 아까 아이는 우에가 널찍하니 입구가 컸는데 요 아이는 이렇게 배불뚝이, 안도 동글동글하게 만든 배불떼기. 모양이 조금 틀리죠. 얘는 십일 곱하기 넓이가 십일, 그리고 키는 십이 되는 아이랍니다. 어, 색감이 비슷하고 모양만 조금 틀려요. 그러니까 여기는 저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합식해서 이렇게 퍼지는 아이들 심으면 좋고, 요 아이는 이렇게 목대 있는 아이나 이렇게 예쁜 이렇게 입장이 큰 아이들 있죠. 그런 아이 딱 심어 놓으면 예쁠 것 같아요. 아, 색감이 참 좋네요. 이것도 색깔로 구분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네요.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씩입니다. 만 사천 원. 디자인만 조금 틀린 아이예요. 디자인만. 근데 저쪽 아이는 저쪽 아이 나름대로 다 필요한 다육이 심으면 좋으실 것 같고, 요 아이는 요 아이대로 목대 있는 아이나, 아, 목대 있는 아이들이 참 좋을 것 같네요. 목대 있는 아이나, 와, 뭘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목대 있는 수연이나 뭐 이런 거. 요 아이는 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 가겠습니다. 이번 아이는 <laughs> 농다리입니다. 농다리. 와, 무슨 그 뭐라 그러죠? 비행 접시? 비행 접시 같이 생겼네. <laughs> 비행 접시 같이 둥그랗게 이렇게 입구, 입구가 이렇게 생겼답니다. 안은 이렇게 둥글게 홈이 파였고요. 그리고 다리는, 다리는 이렇게 길게, 길게 빠진 아이. 색감은 이렇게 파란색, 저기 푸른색, 아, 그린색 터치, 터, 터치해 놓은 아이. 그린색이죠. 그리고 여기는 그린색. 요 아이는 입구가 십, 안은 좀 넓겠죠? 또 홈이 파였으니까 키는 십이, 농다리라 키가 크네요. <laughs> 그리고 가격은 만 삼천 원씩입니다. 와, 요 아이 뭘 심어서 이렇게 키핑해 놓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화분은 아, 어떤 다육이를 심어줘야 될까요? 다육이 이름이 나 또 생각이 안 나는데 어떡하면 좋아. <laughs> 화면 앞에만 앉으면 다육이 이름이 생각이 하나도 안 나니. <laughs> 여기다가도 아, 어떤 거 이렇게 잘 선택해서 한번 심어보시면 예쁜 아이가 탄생할 것 같아요. 요 아이도 참 특이하고 예쁘답니다. 요 아이도 색깔로 표시해 주시면 좋겠어요. 이렇게 검정색, 그린색. 아, 근데 요렇게 두 개 세트로 심으면 더 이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심어서 이렇게 올려, 올려놔 주시면. 안 그런가요? <laughs> 저만 그런가? 요 아이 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이번 아이는 와, 알록달록하죠? 알록달록. 봄이라 노란색이 참 많네요. 개나리가 핀 듯한 그런 느낌. 요 아이들은 국민이들 심을 때 참 많이 필요한 아이들이에요. 요거는 개당 앞에 거는 사천 원. 앞에 거는 개당 사천 원. 먼저도 제가 보여, 영상으로 보여드리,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이렇게, 어, 넓이가 팔, 크기는, 크기는 육 되는 아이, 육 되는 아이, 요 아이들은 사천 원씩. 요거는 랜덤. 그리고 뒤에 아이 넓이는, 넓이는 십, 키는 팔 되는 아이. 요렇게, 요렇게 비교해 봤을 때 요, 요로, 요, 요렇게 차이 나는 아이. 요 아이는 육천 원씩, 사천 원, 육천 원. 아, 요 아이 참 저기 많이 필요한 아이들이죠. 요런 아이들은 많이 있어도 아, 국민이 쌀 때 사다 심고 또 실패하면 또 연습해 보시기 딱 좋은 아이들이랍니다. 아, 그냥 이렇게 그 뭐지? 벤바디스 같은 거 이렇게 <laughs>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이, 이, 잎꽂이가 이렇게 동글동글한 아이들, 그런 아이들 심어주면 참 예쁘고요. 여기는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줘도 이쁘답니다. 저도 여기에 아, 하나가 심어져 있는데 뭘 심어놨는지 지금 기억이 생각이 또 잘 안 나네. 큰일 났네. 요 아이들, 앞에 아이들 사, 사천 원, 뒤에 아이 육천 원. 요거는 랜덤입니다. 랜덤으로 갑니다.
요거는 많이 사셔도 괜찮은 아이들. 콩분보다는 큰 아이들입니다. 콩분보다는 큰 아이들이라 참 여기 실용성이 좋아요. 실용성이 좋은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들 사천 원, 육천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도 콩분입니다. 콩분치고는 아, 사이즈가 좋은 아이들이에요. 사이즈가 좋고, 요 선생님 작품, 여기 선생님 사인도 있고, 아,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정말 뭘 심어도 이뻐요. 요 목대 있는 아이도 이쁘고, 조그만 저기도 창종류도 이쁘고, 아, 아, 그거 심어 놓으니까 진짜 이쁘던데. 아, 하긴 저보다 더 잘 아실 거예요. 어떤 걸 심어야 아이들이 사는지는 다육이 심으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 믿습니다. <laughs> 여기는 요거는 사천 원씩 요 다섯 개 묶어서 이만 원에 갑니다. 요 아이들은 다섯 개 묶어서 이만 원. 여기 우리 솟대 있죠. 솟대. 요, 요 솟대 생활자기 만드시는 선생님이 만드는 공방분이랍니다. 일일이 손으로 빚어서 만드시는 분. 요 솟대도 이렇게 구멍이 있어요. 여기다가 나무에 꽂아서 이렇게 화병에다 장식해 놓으면 정말 이쁘답니다. 요 아이, <laughs> 요 솟대는 좀 비싸요. <laughs> 요 아이는 오만 원이랍니다. 두 마리에. <laughs> 그리고 여기 큰아이, 큰아이들도 항상 내 옆에 수호신처럼 지켜주고 있답니다. 요 아이를 마지막 영상으로 오늘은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오후 되시고요. 아, 삼월달 푸르름이 시작되는 삼월달, 삼월달도 아, 댁내 모두 행복한 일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안녕.